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사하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어요. 좀 아쉽죠? 전세 해결을 잘 했고 어, 추후에 좀 이사 정리가 되면 어떻게 했는지 좀 정리해서 영상을 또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집은 지금 정리가 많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방도 있고요. 어, 저희 진태도 있습니다. 아직 짐 정리도 많이 못했어요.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당근에서 요, 요 조리대, 이케아 조리대랑 서랍장 두 개를 저희 사무실 바로 옆에서 이제 당근을 하고 계시길래 또 해왔죠. 월세로 이사를 왔어요. 원래 전세 이억 중반대에 있다가 전세 사기를 겪고 나서 충격을 많이 받아서 그냥 월세로 이사 왔습니다. 저희 집은 강서구의 위치도 너무 좋고 살기도 괜찮고, 이제 제가 근무하는 데가 마포구인데 다리 하나만 건너면 근무지거든요. 저한테 맞는 데가 여기여서 좀 여러 군데 찾다가 이사를 왔는데, 제가 왜 정신이 없었냐면 보증보험을 받았어요. 보증보험 허그에서 받아가지고 당일날 셀프로 명도를 하고 돈을 받아서 잔금을 치르고 이삿짐을 용달에 실어놓고 기다리고 옮기고 했거든요. 어, 친구들이 많이 도와주긴 했는데 중간중간 과정에서 보증보험에서 셀프 명도를 하고 거기서 승인이 나고 은행에 넘어갔다가 은행에서 저한테 돈을 돌려주고 제가 잔금을 집주인한테 보내고 입주가 가능한 상황이었어서 생각보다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저 처음 해봐서 좀 힘들었습니다. 도와준 친구들 덕분에 네, 잘 할 수 있게 됐죠. 그리고 제가 또 뭐 일을 또 중간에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뭐 집 놔두고 뭐 일도 나가야 되고, 그리고 제일 힘들었던 거는 짐 옮기는 것도 짐 옮기는 건데 저희 집 진태가 이사를 하고 어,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는 제가 집을 안 나갔어요. 왜 그랬냐면 얘가 이사를 하고 좀 불안해할 것 같다는 제 예상이 있었어서 나갔다 들어갔다 반복을 많이 했어요. 뭐 처음에는 나가자마자 몇 초 뒤에 바로 들어오고, 뭐 일 분 뒤에 들어오고, 십 분 뒤에 들어오고, 계단 내려가는 소리까지 들려주고 다시 들어오고, 일 층 내려가서 들어오고, 일 층에서 그냥 또 한 오 분, 십 분 있다가 다시 올라오고, 이거를 매일매일 반복했어요. 얘가 좀 불안해하기 때문에. 나는 언제든지 돌아온다. 그러니까 너는 불안해하지 말아라. 뭐 불안하지 않을 수는 없는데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서 거의 한 이 주 정도 동안은 아예 나가지도 못하고 계속 이것만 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외출할 때 얘가 그나마 좀 돌아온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짖지도 않고 잘 기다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는 거의 이제 진태 봐주고 짐 정리하고, 근데 이게 왜 짐 정리를 많이 못했냐면 살던 때는 서랍장이랑 빌트인 같은 게 좀 많았는데 여긴 없었어요. 요것도 제가 언제 이사 갈지 몰라서 좀 저렴한 걸로 구매를 했고, 그리고 에어컨도 달아야 됐고 수납할 수 있는 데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놔뒀는데, 오늘 요 조리대 겸 책상을 샀는데 여기에 이제 서랍장이 딸려오는 중고 거래였어가지고 여기에 이제 좀 수납을 좀 많이 해보려고 해요. 요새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영상도 못 찍고 그랬습니다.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만족스러운 집으로 이사를 와서 아주 좋습니다. 아, 그리고 뭐 하나가 더 있었어요. 중간에 저희 집 벽에 누수가 있더라고요. 벽면에 그을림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게 있었어서 이제 집주인님이 오셔가지고 공사도 하고, 이게 점점 퍼지면 큰 공사가 될 수도 있어서 방수 공사를 하고, 진짜 여러 가지로 일이 너무 많았어요. 아무튼 이제 앞으로 영상을 꾸준히 계속 올리려고 해요. 앞으로 제 이름도 넣고 제 작업물로 만드는 상품들을 구독자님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나눔을 할 예정이에요. 계획은 카페 겸 편집샵을 내는 걸 하고 싶어요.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당장은 아니고 좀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가지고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는데 열심히 해서 자주 만나는 제가 되겠습니다. 안녕.